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지금 제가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인원들이 나무가 많이 나가니까 조경공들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이 한 나무에 얼마냐고. 안녕하십니까, 나무대장입니다. 나무대장은 오늘 의성군 의성읍 상리에 위치한 이팝나무 밀식 재배형 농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도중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상차만 남았습니다. 나무가 선별 굴취가 되고 이제 존치목들, 남은 잔여목들을 바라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나무들이 다음번에 자라서 판매가 될 때는 어떻게 변화가 되어 있을까, 그런 설레임을 항상 느끼고 지금 이 순간도 느끼고 있습니다. 아, 나무대장이 이렇게 나무를 키우다 보면은 보통 사 년, 오 년, 육 년을 키워야 나무가 출하가 되는 과정을 반복적으로 겪고 있는데, 이 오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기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오 년 뒤에 나무를 판다, 오 년 전에 심었다, 요렇게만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오 년 전에 내가 어떤 행동들을 했고 어떤 생각들을 했던가, 그리고 오 년 후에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을 상당히 디테일하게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경험으로 여러 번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무를 심어서 오 년 뒤에 판매할 것이라고 무난하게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이 나무가, 저도 나무를 어, 나름 많이 재배를 하고 키우고 갱신을 하고 그런 반복적인 나무재테크 과정을 겪었지만은 오 년 뒤에 이 나무가 크는 그 광경이 아직까지도 쉽게 예측이 되지 않습니다. 그나마 이렇게 묘목 단계에서 오 년 뒤에 나무가 크는 광경들은 제가 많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아, 몇 점 정도 되겠다, 어떻게 되겠다를 예상을 할 수가 있는데, 직경 십이가 넘어가게 되면은 직경 십이에서 일 년, 일 년, 일 년이 나무에게는 엄청난 성장세를 보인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직경 한 십이에서 한 오 년 뒤에 나무가 어떤 모습이 되었을지는 상당히 의아하고 신기한 경험으로 아직까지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지금 제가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인원들이 나무가 많이 나가니까 조경공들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이 한 나무에 얼마냐고. 그래서 제가 답변을 했죠. 지금 이팝나무 육 점 기준 약 사만 원에 출하가 되고 있다. 그러니까 사만 원이면은 또 나무가 몇백 주씩 나가니까 돈이 많이 벌리는 것처럼 느낄 거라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 해줬습니다. 사만 원 중에 만 원 정도가 나무를 굴취해서 운반 차량에 적재하는 데까지 소모되는 인건비, 자재비 명목으로 나가고, 그리고 나무를 처음 토목을 해서 묘목을 사서 식재하는 데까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나무를 관리 유지 키우는데 제초라든지 필요하다면 살충이라든지 아니면 전지 작업까지 내가 사 년 정도 진행을 해서 이 나무를 사만 원에 파는 거다. 그래서 지금 이 이팝나무 육 점을 키워서 팔아서 내가 실질적으로 얻는 소득은 영에 가깝다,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원들이 벙찌죠. 사장님 부자인 줄 알았는데 말을 하니까 일을 하는 자기들보다 오늘 벌이가 못한 것 같이 느껴지는 겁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맞습니다. 지금 이팝나무 육 점을 팔아서는 농장 소득 보전이 마이너스거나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밀식 재배형 농장을 운영을 했느냐? 추락하는 이팝나무의 시세가 다시금 오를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렇기에 밀식 재배형으로 농사를 지으면은 빠르게 효율적인 단기 소득을 올릴 수 있다고 저는 판단을 한 것이죠. 그런데 경기가 나빠지고 환율이 오르고 경제가 세계적으로 안 좋아지면서 아파트 값이 떨어지고 금리가 오르고 이런 겹악경사가 터지면서 나무 시세는 곤두박질 쳤죠. 그래서 지금 이 사단이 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무가 출하되고 소득 보존율이 영이나 마이너스에 수렴한다 할지라도 이제 이팝 육 점 일 출하되고 다음번 이팝 십, 이팝 십이, 십오, 이십이 출하되는 시기에는 지금과 같을 거라고 속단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게 이 년 후가 될지 삼 년 후가 될지 오 년 후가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오 년 후가 됐을 때 이 나무들은 지속적인 선별 출하를 통해서 직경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었을 것이고, 그때가 되면은 저는 분명 나무 재테크 시장에 새로운 활력소가 불어닥칠 것이라고 감히 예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잘 해봐야겠죠. 일단 나무 농사를 판매할 수 있게끔 잘 경영을 하고 짓는다는 전제에서 바라볼 때, 여기서 우리가 가격에 휘둘려서 나무를 팔지 못하고 아니면 나무 판매 타이밍을 놓쳐서 나무가 미래에 쓸 수 있는 고부가 가치의 가능성이 되는 그 시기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농사를 접히느냐, 아니면은 지금 상황이 얼마나 고되고 나쁠지언정 나중에 불어닥칠 훈풍을 기대하면서 지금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고 간벌을 하고 재식재를 하느냐, 그 기로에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나무대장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기다리고 인내하고 꾸준히 경영을 하다 보면은 기회는 분명히 찾아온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때까지 나무재테크에 거의 한 십오 년 이상 내가 직접적으로 농사를 하고 농사만 경영을 했었는데, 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거의 십오 년 상간의 기간에서도 나무 재테크가 곤두박질 치고 나무 재테크가 다시 성업으로 가는 그 광경을 수종마다 여러 번 봤습니다. 십 년 전에 왕벚나무가 한없이 추락했을 때, 그리고 칠, 팔 년 전에, 육, 칠 년 전에 느티나무가 한없이 추락했을 때, 이제 그 수종은 다시는 소진되지 않을 거라고 모두가 생각을 했던 그런 시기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왕벚나무는 고공행진을 하고 느티나무는 고공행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타겟은 메인 가로수지만은 금전적인 빛을 보지 못하고 있는 이팝나무의 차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꾸준히 이팝나무를 식재를 하고 관리를 하고 선별 출하를 하고, 안된다면 과감히 간벌 처리를 해서 농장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기틀로 닦아가고 있습니다. 나무 재테크를 운영하시는 많은 분들은 나무대장의 말이 백 퍼센트 그 정답은 아니겠지만은 분명히 참고하셔서 생각은 해보셔야 됩니다. 이 나무가 지금 값이 있던 없던 간에 지금 확실한 적절한 시기에 관리를 하지 않거나 판매를 하지 않거나 간벌을 하지 않으면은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뒤에 훈풍을 맞이할 자격조차 박탈당하게 된다는 것을요. 수많은 나무 농장을 제가 답사를 하고 컨설팅을 하고 운영을 해본 결과 정말 안타까운 경우는 수천 평, 적게는 천 평, 이천 평, 많게는 만 평 단위의 큰 나무 재테크 농장이 출하를 거의 십 퍼센트도 하지 못하고 하나도 쓸 수 없는 나무로 밀식 방치된 채 버려진 경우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처음부터 쓸 수 있는 나무만 남겨두고 과감히 십 미터의 한 주라도 나무를 놓아두고 다 없애버렸다면은 이 상황이 오기 전, 전에 어땠을까? 그러면은 그때는 그럴 거면은 뭐라고 농사를 짓냐고 반문하겠지만은 결과적으로 나무가 못 쓴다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십 미터의 한 주만 있어도 농사를 시작한 그 비용 자체는 뽑고도 남았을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십 미터의 한 주를 판매하고 싶은 열망보다도 사 미터, 삼 미터의 한 주 식재한 나무를 내가 다 더 판매하고 싶은 욕심이 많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십 미터의 한 주도 쓸 수 없는 농장으로 변모시키는 경우를 허다하게 많이 받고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인원들은 이해를 못할 겁니다. 조경공들은 왜 사장님은 이렇게 어렵게 나무를 팔아서 마이너스에 가까운 소득 보전을 내고 있을까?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성공의 타이밍을 잡아가는 기회비용을 지출하고 있다는 제 입장 말입니다. 저는 언젠가는 나무재테크에 다시금 붐이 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그리고 제가 끊임없이 강조드리는 이 이팝나무도 느티나무와 왕벚나무의 전철을 다시 비슷하게 밟아서 다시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그런 수종이 된다고 확신을 합니다. 다른 수종들도 마찬가지겠죠. 오늘 이렇게 나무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나무 농장 운영을 했던 그간의 경험들을 살려서 여러분들에게 이런저런 넋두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결코 오 년이라는 시간, 일 년이라는 시간, 삼 년이라는 시간 작은 세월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맞도록 적절한 준비를 하고 이끌어가는 자만이 나중에 올 수 있는 일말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 자리의 포석을 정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불경기로 고생을 하고 계시는 모든 나무 재테크 농가들 힘내시고 언젠가 찾아올, 어쩌면 조만간 찾아올 밝은 미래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이상 나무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무대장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나무농사의 모든것, 나무대장.